15년 만에 무한도전 재회. 29일 네이버 치지직 무한도전 채널 생방송에 전진이 깜짝 등장, 박명수 정준하와의 하와수 조합이 성사되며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방송 중 박명수가 너 왜 무도 안 돌아왔냐? 는 돌직구 질문을 던지자 전진은 나 군대 갔다며 웃으며 대답했지만 곧이어 진심이 묻어났다. 박명수가 근데 안 돌아왔잖아라고 재차 묻자 전진은 조심스럽게 전역 후 불러주실 줄 알았는데라며 말을 흐렸고 정준하가 바빴나 보다며 분위기를 전환했다. 전진은 2008년 돈가방을 갖고 튀어라 특집을 시작으로 1년 4개월간 무한도전의 감초 역할을 톡톡히 했지만 군입대로 자연스럽게 하차한 바 있다. 그는 이날 방송에서 신화냐 무도냐? 는 질문에 솔직히 둘 다라며 형들과 하면서 많이 배웠는데 너무 미숙했다. 돌아보면 후회가 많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특히 무도가 첫 소속감이었다고 털어놔 보는 이들의 마음을 찡하게 했다. 개그우먼 박나래가 14년 만에 개그 콘서트 무대에 오른 감격의 순간 뒤 허탈한 회식 에피소드로 팬들에게 웃음을 안겼다. 29일 박나래는 자신의 SNS에 어제 세상 행복했던 개그 콘서트 14년 만에 출연, 단체 회식이라며 왜 아무도 안 와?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공개했다. 개그 콘서트 무대에 오른 박나래와 장도연의 익살스러운 모습이 담겨있다. 전성기 시절의 개그감을 그대로 보여줬다. 하지만 진짜 웃음은 그 다음에 터졌다. 공연 후 단체 회식을 기대했던 박나래와 장도연은 정작 아무도 오지 않은 현실에 당황. 빈 술잔만 가득한 테이블 앞에서 둘만 남은 채 허탈한 표정을 짓는 장면이 포착됐다. 그럼에도 이 상황조차 유쾌하게 소화해내는 박나래의 센스는 역시 개그 본능을 입증했다. 팬들은 단둘이 회식이라니 더 웃기다. 이게 진짜 개그 콘서트네라며 폭소. 14년 만에 복귀라는 감동 뒤에 숨겨진 소소한 해프닝은 오히려 박나래 표 유쾌함을 더해줬다는 반응이다. 지드래곤이 또 한 번 패션계의 룰을 깨뜨렸다. 해외 일정을 마치고 귀국한 그는 단순한 티셔츠 하나로 사람들의 시선을 all kill, 역시 GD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했다. 그가 선택한 공항 패션은 red yellow 스트라이프 티셔츠에 초콜릿 컬러의 벨벳 팬츠. 듣기만 해도 난해할 수 있는 조합이지만 GD의 손을 거치자 레트로 무드의 완전체가 탄생했다. roll-up된 소매와 은은하게 반짝이는 실버 necklace, 자연스럽게 드러난 타투는 무심한 듯 치밀한 특유의 감각을 그대로 보여준다. 여기에 ice blonde 헤어, 블랙 마스크와 선글라스로 시크한 균형을 잡고 블루 그래픽 스니커즈로 발끝엔 유쾌한 반전을, 그야말로 공항이 곧 런웨이였던 순간이다. 빈티지와 스트리트, 클래식과 모던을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그는 오늘도 평범한 옷도 지드래곤이 입으면 작품이라는 말을 현실로 만들었다. 한편 GD는 현재 아시아 11개 도시 투어 중이며 하반기엔 새 음악 발표도 예고돼 팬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리고 있다. 배우 고현정이 외출 전 큰 결심이 필요했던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또 한 번 현실 언니를 제대로 터뜨렸다. 29일 고현정은 자신의 SNS에 일상 사진을 공개했다. 수많은 팬들이 언니 오늘도 공감 대폭발이라며 댓글로 웃음을 보냈다. 체크 셔츠에 찢어진 와이드 청바지 베이지 볼캡을 매치한 레트로 캠퍼스룩으로 등장. 손에는 연두빛 가방, 발엔 플랫폼 스니커즈까지 나이 54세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상큼한 스타일링으로 눈길을 끌었다. 특히 첫 사진에서는 바닥에 주저앉은 채 볼이 잔뜩 부은 셀카와 함께 외출만 하면 비가 와요라며 귀여운 투덜거림을 드러냈고, 이어지는 컷에서는 계단 위에서 물을 마시며 외출하는데 큰 결심이 필요함이라며 깊은 고민을 토로해 현실 공감을 자아냈다. 마지막엔 집에 왔더니 비가 안 오네라는 한마디로 체념 엔딩을 완성하며 폭소를 유발했다. 팬들은 하루 내내 저랑 똑같이 살았네요. 언니 오늘도 레전드 갱신, 이 언니는 그냥 존재 자체가 힐링이라는 반응을 보였다. 배우 신세경이 또 한 번 꾸안꾸 끝판왕의 면모를 증명했다. 29일 신세경은 자신의 SNS에 반짝반짝 진국이 바른 깨끗한 상태입니다라는 유쾌한 멘트와 함께 일상 사진을 여러 장 공개했다. 사진 속 그녀는 빈티지한 무드의 네이비 티셔츠와 루즈 핏 블랙 팬츠, 그리고 반짝이는 jewel 장식의 clog shoes를 매치해 편안하면서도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완성했다. 신세경 특유의 내추럴함 속에서도 디테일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신세경표 꾸안꾸의 정수를 보여준 셈이다. 특히 시선을 끈 건 clog shoes. 데님 소재의 크리스털 버클이 포인트로 더해져 맨발 위에서도 과하지 않은 화려함을 자랑하며 감각적인 포인트 아이템으로 제 몫을 톡톡히 해냈다. 거기에 내추럴 웨이브 헤어와 절제된 메이크업이 더해져 수수한 세련미가 극대화됐다. 반려견 진국이와 함께 찍은 컷에서도 자연스러운 미소와 부드러운 눈빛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배우 한소희가 이번엔 디올 드레스를 입고 유럽 정원을 몽환적인 분위기로 물들였다. 29일 한소희는 자신의 SNS에 다수의 사진을 게재하며 고요하면서도 압도적인 아름다움을 선보였다. 사진 속 그녀는 마치 르네상스 회화 속 여신처럼 절제된 분위기 속에서도 눈을 뗄 수 없는 비주얼을 자랑했다. 한소희가 착용한 의상은 하이넥 레이스와 정교한 자수가 돋보이는 누디톤 시스루 롱드레스, 몸을 감싸듯 흐르는 실루엣과 러플 디테일, 바닥까지 이어지는 길이감은 그녀 특유의 청초함과 우아함을 극대화했다. 특히 화이트 레이디 디올백을 매치하며 클래식한 무드에 낭만적인 포인트를 더했고, 빛을 머금은 듯한 메이크업, 간결하게 묶은 머리, 진주 이어링까지 장식 없는 디테일 속에서도 압도적인 아우라를 뿜어냈다. 사진의 배경은 고풍스러운 유럽 정원과 나무, 마치 한 장의 예술작품을 보는 듯한 감각을 자아냈다. 팬들 역시 이건 사람이 아니라 명화, 그림을 걷는 듯하다는 찬사를 쏟아냈다. 가수 임정희가 결혼 1년 7개월 만에 반가운 소식을 전했다. 29일 임정희는 자신의 SNS에 저희 가정에 아기 천사가 찾아왔다며 임신 소식을 직접 밝혔다. 현재 임정희는 임신 23주 차로 안정기에 접어든 상태다. 그는 조심스럽게 초기를 보내고 이제는 23주차가 되었지만 예비 엄빠에게 안정기란 없는 것 같다며 솔직한 속마음을 전했다. 이어 소중한 선물이기에 매일 건강하게 만날 수 있길 기도하고 있다고 덧붙이며 아기를 향한 애틋한 마음도 드러냈다. 태명은 봉봉. 임정희는 엄마 뱃속에서 입을 오물거리는 귀여운 봉봉이 모습 살짝 보여드린다며 초음파 영상도 함께 공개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 임정희는 2005년 Music Is My Life로 데뷔, 진짜일 리 없어, 시계 태엽, 눈물이 안 났어, 사랑에 미치면 등 다수의 히트곡으로 사랑받았고 최근에는 뮤지컬 무대에서도 활약 중이다. 영화 소주전쟁, 언론시사회에 유해진, 이제훈, 손현주, 바이런만이 참석했다. 영화는 1997년 IMF 외환위기 속 국민 소주의 운명을 두고 대립하는 두 남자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으로 유해진은 소주회사 국보그룹의 재무이사 종록 역을, 이제훈은 글로벌 투자사 직원 임범 역을 맡아 열연을 펼쳤다. 이날 유해진은 이 영화는 마치 어제 무슨 일이 있었지 같은 약간의 숙취가 남는 작품이라며 실제로도 촬영 중 한두 잔 마셨다. 기분을 내기 위해 진짜 소주를 마신 적도 있다고 털어놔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그는 또 술에 취한 듯 발그레한 장면에 대해 분장도 했지만 일부러 기분을 내려 직접 마신 것도 있다고 밝혀 현실감 넘치는 연기의 비결을 공개했다. 함께 자리한 이제훈도 요즘 홍보 콘텐츠 촬영 중에도 소주를 꽤 마시게 됐다. 오랜만에 기분 좋게 취했다며 영화 속 소주 브랜드 탑소주가 실제로 출시된 만큼 많은 분들이 진짜로 맛봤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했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신지와 지상렬이 전통 혼례식을 치르며 현실 커플 분위기를 뿜어냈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상렬이 신지에게 전통 혼례로 할 거냐, 요즘 스타일로 할 거냐고 직접 묻는 장면이 포착된다. 두 사람의 대화는 단순한 콘셉트를 넘어 결혼에 대한 진지한 분위기까지 자아냈다는 후문. 이들 주변에는 박서진, 김용명이 등장해 커플 탄생을 적극 응원한다. 특히 김용명은 키스하기 딱 좋은 키 차이라며 분위기를 띄우고 지상렬은 얼굴이 달아오른 듯 민망한 웃음을 보인다. 가장 눈길을 끈 장면은 혼례복을 입고 자연스레 이어진 스킨십이다. 신지가 지상렬에게 팔짱을 끼고 등에 업히는 장면은 마치 실제 결혼식 리허설을 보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정도. 급기야 신지는 지상렬에게 나랑 뽀뽀할 수 있어? 라고 물은 뒤 기습볼 뽀뽀를 감행했다. 예상치 못한 스킨십에 지상렬은 멍했다. 얼마 만에 볼에 부항 뜬 건지 모르겠다며 말을 잇지 못했다.